예, 안녕하세요. 버스 유튜버 달리는 꼬부기가 아침 영상으로 인사드렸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이죠. 오늘 6월 22일 지금 아침 통근 전인데 제가 잠깐 짬이 나서 이렇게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 이제 저 휴가철이 다가옵니다. 예, 여름 휴가철이 다가오는데 그래서 우리 야구 팬분들을 위한 야구 상품을 제가 출시를 했습니다. 예, 출시를 했고, 그것도 그냥 일반 상품이 아니고 패키지 상품으로 해서 관광도 하면서도 야구도 보고 이렇게 그렇게 돌아오는 일정인데, 보시다시피 행사는 제 버스에서 진행이 됩니다. 제 버스에서 모든 행사가 다 진행이 다 되고, 자세한 거는 제가 제 영상 아래쪽에 있는 설명란 쪽에다가 제가 기재를 해서 제가 올려 놓을 테니까 읽어 봐 주시고, 관광도 하고 야구도 보러 가는 그런 이제 투어 일정인데, 혹시 관심 있으신 우리 야구 팬분이 계시면 제가 예약처 번호를 제가 여기 설명란 밑하고 여기 밑에다가 제가 자막으로 깔아 드릴 테니까 예약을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가실 분들이 예약이 오긴 오는데 일단 예약하는 방법도 제가 거기다 올려 놓을 테니까 요 밑에다가 설명란에다 제가 올려 놓을 테니까 다 읽어보시고 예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차량은 44인승 차량으로 움직입니다. 예, 44인, 본래는 45석이 정석인데 우리 야구 팬분들 위해서 제가 44석 차량을 가지고 움직이는, 조금 자리에 그런 이격 간격이 조금 여유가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제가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야구 팬분들 위한 그런 이제 패키지 투어 상품이니까 읽어봐 주시고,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고 각종 휴가철을 위해서 워터파크 상품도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워터파크 상품도 제가 올려드릴게요. 올려드리고, 그 야구 투어 패키지하고 그다음 워터파크 패키지하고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마음에 드신 걸로 선택을 하셔가지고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출발은 야구는 주말 일정이 무조건 있기 때문에 뭐 홈 경기라든지 또는 뭐 원정, 어웨이, 투어 상품이라든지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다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워터파크는 말 그대로 이제 수영장으로 놀러 가는 겁니다. 나들이 가는 거예요. 나들이 가는 거기 때문에, 자, 어딜 가냐? 용인에 있는 모 워터파크로 갑니다. 아마 용인이라면 아실 거예요. 제가 그 모 워터파크라고 하는 이유가 PPL 광고가 들어갈까봐 제가 모 워터파크라고 합니다. 용인에 있는, 그죠? 예. 그래서 야구투어 패키지하고 워터파크 패키지 제가 두 개를 제가 다 올려드릴 테니까 다 한번 읽어보시고 신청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일정을 또 준비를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제가 영상하고 제가 같이 올리면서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예, 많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즐거운 이제 여행이 되겠죠, 그죠? 코로나도 이제 다 끝났습니다. 거의 다 끝났죠? 네, 다 잡아놨습니다. 자, 즐거운 여행이 되기 위해서는 자, 많은 신청이 필요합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신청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달리는 꼬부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